조심스레 대결을 한번.
대결을요?
오늘은 아주 특별한 분을 만나기 위해 골프 연습장을 찾아왔습니다.
오! 와, 엄청 세네? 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팀 테일러메이드 소속 이선권 프로입니다.
팀 테일러 메이드 소속 이선권 프로님. 사실 이천십팔 년 한국 요요대회 off-string 부문 챔피언이라는 어마어마한 이력을 가진 분입니다.
프로골퍼 처음 봐요. 골프를 해본 적이 없어요. 아니 그냥 잡아본 적도 없고. 그리고 장갑 끼잖아요. 편의점에서 이거.
<laughs> 저는 이런 장갑 끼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아니, 골프 선수들이 장갑을 끼시는데 예식 장갑 쓰면 왜 안, 안 되는 거예요?
미끄러지지 않기 위해서 끼는 건데 너무 미끄러지는데요.
그럼, 그럼 일단 버리겠습니다.
네.
와,
제가 한 삼 년 정도 같은 장비를 쓰다가 최근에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좀 비거리가 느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도까지는 안 나오거든요. 테일러메이드, 테일러메이드. 현재는 팀 테일러메이드 소속입니다.
대단하신 분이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한번 쳐보시죠.
저도 장갑.
아니요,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저, 저, 저 장갑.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이게 뭐 다른가? 왼손만 끼는 거예요?
네.
어, 요요랑 똑같네?
골프는 정말 생전 처음이었는데요. 와, 몸이 마음처럼 움직여주질 않더라고요.
숙이고 돌고 회전.
하나, 둘.
오케이.
이거 언제까지예요? 언...
아, 계속 하셔야죠. 될 때까지.
제가 이거 보이스카우트 때 봤어요. 보이스카우트. 왜 저는 이거 안 해줘요? 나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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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아니, 나도, 나도 이거 한번 그 스윙.
그건 이제 드라이버만. 큰.
아, 저 빨간데?
오.
봤죠?
방향 감각은 괜찮은 것 같아요.
보이스카우트 때 이거 한 적이 있었어요, 제가. 그때 한 번에 들어가는 거 다 했어요, 제가.
최대한 멀리 보내보세요.
까도 돼요, 그냥.
네, 그냥 세게. 그 정도 운동신경 있으시겠죠? 어? 그 정도 운동신경 있으시겠죠?
보이스카우트 때 다 했어요, 제가. 어? 이게 아까 근데 작잖아요. 큰 걸로 하셨을 때는 되는데 작으니까
네. 오른손도 똑같이 이렇게 감싸는 거예요. 다리는 어깨 넓이로.
할 수 있다. 너무 다 했어요, 제가.
L, 투, L.
L, 투, L,
제 예상과는 다르게 배우는 저도 알려주시는 프로님도 완전히 몰입해버렸습니다.
계속 올려! 더 올려! 오, 이렇게 해야 된다고. 이렇게.
L, 투 엘.
그렇지. 오, 이렇게.
와, L, 투 엘.
그렇지. 오.
이야, L, 투 엘. 어우, 죄송합니다.
그렇지. 골프를 처음 치신 것 치고는 오늘 너무 잘 따라왔어요.
토할 것 같아요.
오.
봤어요? 봤어? 봤어? 저 좀 치는 것 같지 않아요?
오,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조심스레 대결을 한번 한번 제안 드려봐도 될까요?
대결을요?
그 비, 비, 뭐예요 그거? 거리, 그 장타?
비거리, 비거리 대결을 저한테 신청을 하셨는데,
거리. L. 오케이.
오! 생각보다 많이 나갔어. 이것만 넘기면 제가 이기는 건가요?
쉽지 않을 겁니다. 오, 한 손.
한 손이면 충분해.
뭐야? 한 손으로 쳤어? 우와! <laughs> 한 손으로? 제가 봤을 때 저는 삼십 년 동안 잡은 게 골프가 아니라 요요기 때문에 네, 저는 이번 대결을 요요로 승부를 보는 걸로.
오! 오! 요요로 어떻게 골프공을 쳐요?
어라운드 걸어서 빡.
오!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좀 되지 않을까요?
진짜 공이 가. 공이 진짜 가. 대박.
구 점 팔 미터 정도 나왔으면 이 정도면 좀 해볼만 하지 않을까요?
그러면 제가 열 번의 기회를 드리고 저는 딱 한 번만 칠게요.
어, 그러면은 할만하지.
에이, 설마 지겠어요. 그래도 프로인데. 이게 제가 가진 클럽 중에 가장 멀리 안 가는 클럽이에요. 이걸로 멀리 쳐보겠습니다. 방향 상관없죠? 방향 상관없습니다.
와! 와, 씨, 이거 어떻게 해, 이거를! <laughs>
아, 덜 나온 것 같아요. 기회 한 번 더 없죠?
열 번을 쳐서 저걸 넘기면 이기는 거죠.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예!
오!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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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네 번 쳤는데 칠십육 점 이 괜찮을까요?
지겠어요. 그래도 프로인데 불안하네요.
불가능은 아닌 것 같습니다. 진지한 태도로 하면 무엇이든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번에 삼십 나오면 진짜 딱 끝나는 건데. 자, 오늘을 위해서 만든 special easy trick, 댓글을 다신 구독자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이벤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와, 저것도 능력이다.
이것도 신기해. 이겼습니다, 여러분. 자, 오늘 대결을 위해서 그래도 배려식으로 프로님께서 난이도를 좀 조절을 해주셨습니다.
전 당연히 이길 줄 알았어요, 제가. <laughs>
전 당연히 질 줄 알았어요. <laughs> 귀한 시간 내주신 이선권 선수님을 위해서 오늘 사용했던 특별 이지트릭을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더욱 승승장구하시길 빌겠습니다.
와이제이요요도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
화이팅!
요요로도 퍼팅은 된다. 진짜 골프는 이선권 프로에게.